모세바위에 잘 도착했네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인가요? 예, 벌써 일월에 예, 셋째 주 창조의 예, 여섯째 날 금요일 Friday, 예, South Korea 시간으로 낮 열 시 삼십 분이네요. 벌써 해는 뭐 충분히 이렇게 뜬 것 같습니다. 저는 잠깐 그 광야 모세바위에 올라왔는데요. 좋네요. 아, 이렇게 산속 깊은 곳에는 약간 지금 눈이 잠깐 내린 것 같아요. 아니 뭐 영하 구 도니까 영하 섭씨로 한 그 영하 십 도? 영하 십 도 체감 온도이기 때문에 아마 손과 발과 귀 이렇게 노출된 부분은 상당히 지금 추운 시간이지만 잘 관리하면서 올라오면 좋겠습니다만, 저는 잠깐 광야 모세바위에 올라왔는데, 오늘은 제가 그 하도 챙길 게 많아가지고 그 알루미늄 스틱보다도 이렇게 모세 광야 지팡이 제가 거기 있는 걸 가져왔어요. 좀 길죠? 엊그제 우리 단양에서 제가 갖고 온 것은 조그만 건데요. 그건 지금 그 광야방에 있습니다만, 예, 저기서 큰 걸 갖고 왔어요. 여기 지금 광야 모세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놀라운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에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네, 지금 광야 모세바위 지금 잠깐 도착했습니다만, 예, 변함없이 여기 있고요. 하늘에는 지금 이렇게 해가 올라왔고요. 뭐 영하 십 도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섭씨로 많이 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만세반석 되신 예수님 안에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달라고 할 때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큰 바위, 내가 너희를 반석 틈 위에 너를 두리니 내 얼굴은 보지 못하고 내 등만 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다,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믿을 수도 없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전적으로 내가 나 된 것은 예수님의 전적인 은혜로 보고 있고요. 구원은 백 퍼센트 예수님의 은혜지, 거짓 목사들이 뭐 기도하고 거짓 선지자 이런 것들이 나와서 중보 기도해주고 뭐 기도해주고 이래서 절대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행위 하지 마시고 모두가 일대일로 예수님과 연결되어서 광야의 끝에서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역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잠깐 지금 광야 모세바위에 올라왔는데요. 어, 좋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셋째 주도 어, 이제 다 가고 마지막 여섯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프라이데이, 금요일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는 에, 들의 모든 짐승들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들 사람을 창조하셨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셔서 에덴에 둔 날이 여섯째 날이었어. 그래서 천지 만물이 창조한 날이 다 이룬다, 그렇게 끝났어요. 예, 저는 지금 광야 모세바위 잠깐 도착했는데요. 뭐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해가 지금 벌써 이미 중천에 떴고요. 뭐 섭씨 영하 뭐 십 도라고 하지만 별로 추위는 못 느끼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날씨가 다시 올라가다가 저녁에 또 떨어지겠죠. 예. 잠깐만 여러분에게, 예, 잠깐 여기 올라왔으니까 여덟 분이 오셨는데요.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예. 추우니까 잠깐만 화면 전환이 또 안 되네요. 오른손으로 해야지만 화면 전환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잠깐 저는 그 잠깐 산책 묵상에 나왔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지금 현재 그, 어, 일월 이십일일 사우스 코리아에 지금 어, 밤 오전 낮 열 시 삼십오 분이 지나고 있는데요. 어, 벌써 이 한 주간이 지금 벌써 다 지나가는 여섯째 날 맞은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추운 날씨는 아닌데 해, 해가 떠올랐고요. 예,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아마 여기는 강원도 아마 비행 그 군사 지역이기 때문에 비행기 소리가 나네요. 그러나 그 나무 사이로는 하늘이 굉장히 청명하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심호흡 많이 하시고 어, 예수님의 몸된 성전인 각각의 심령에 예수님 잘 모시기를 바라고요. 건물이 성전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걸 속지 마시고요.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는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하나님의 탄식이 나옵니다. 멋대로 인간들이 모여가지고 성전된 예수님 자신을 모독하면서 건물을 쳐 발라놓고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 예, 누가 와서 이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으면 좋겠다. 하나님 그런 탄식이 나와요. 예수님도 사십육 년 된 당시에 그 모세, 아, 그죠? 헤롯 성전의 예, 건물이 막 젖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이 유대 사람들을 회유하려고 헤롯 성전을 많이 졌지만은 하누카 때에 회복된 그 스룹바벨 성전은 어느 순간이나 사실 사라졌고요. 예, 헤롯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죠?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사십육 년간 졌지만은 제자들이 그것을 자랑했을 때 예수님은 뭐라겠습니까? 아, 날이 이를지라 그죠? 어, 그죠? 어, 돌 하나 돌 위에 남지 않고 모든 게 무너져 내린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그걸 이해하죠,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사십육 년 지으면서 아직 완성이 안 된 헤롯 성전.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유하기 위해서 헤롯이 예, 그런 식으로 그 환심을 사기 위해서 만든 가짜 그 성전이었죠. 예수님은 그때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씀하시면서 제자들과 그 앞을 지나가시는데 제자들이 그 성전을 보면서 그죠? <clears throat> 자랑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을 보면서 자랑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이렇게 세운다. 아, 제자들도 이해를 못했습니다만 나중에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고 막달라 마리아의 증거라든가 베드로, 요한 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예수님이 살아나신 후에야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났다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성전된 예수님 자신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삼을, 사일, 사흘 만에 내가, 다시 말해 사흘, 삼 일이죠. 삼 일 만에 내가 그 성전을 이렇게 세운다. 깜짝 놀랐어요. 사십육 년 된 건물을 성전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문이 이게 그죠? 완전히 무너져, 무너, 무너지는 다음에 예수님이 다시 싼다고 하니까 와, 예수님 조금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습니다만은 예수님 일어나시면 부활하시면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걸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 자신이라는 걸 나타내 주셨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든 사람이 또 하나님의 성전이 돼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그죠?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성령의 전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우리 사람의 몸이 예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 되는데, 오늘날 거짓 목사들, 거짓 사모 이런 종교 사건들은 말이죠, 어줍다는 냄새나는 그 화장실 한두 개 다뤄놓고 말이죠, 건물 해놓고서 그걸 가지고 어, 회칠한 무덤같이 꾸며놓고서 말이죠, 성전이라고 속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욕되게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모두 거기서 나오지 않으면 여러분은 절대로 예수님을 만날 길이 없어요. 모두가 다 그런 것들과 여러분은 완전히 단절하고, 정말 나는 이 숨이 마지막 끊어지는 순간 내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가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왜 예수님을 용기 있게 단, 그 정말로 용감하게 예수님의 편에 서지 못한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호흡이 끝나는 순간 모두가 다 음부로 처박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신, 예수님의 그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고 성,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 자신인데 그 어, 성전의 건물을 말이 사십육 년 된 건물을 말이죠, 자랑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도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을 높여도 부족한데 그 예배당이 어디 있다, 뭐 강남에 있다, 강북에 있다, 뉴욕에 있다, 뭐 엘에이에 있다, 무슨 뭐 뉴질랜드에 있다, 호주에 있다, 시드니에 있다, 무슨 뭐 영국에 있다, 무슨 그죠? 프랑스에 있다, 파리에 있다, 무슨 뭐 그죠? 파리에 있다, 무슨 뭐 어 무슨 벌에 있다, 무슨 뭐 그죠? 나비에 있다, 파리에 있다, 뭐 이런 황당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자랑하셔도 시간이 없어요. 따라서 저는 잠깐 이 아침에 사십육 년 된 헤롯성, 헤롯이 만든 그 건물, 완전히 가짜죠, 가짜. 이런 건물을 자랑하자면 예수님은 처절하게 그곳을 지나시면서 그 건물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켜 세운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다음에 그것을 알았어요. 따라서 여러분 이 시대는 모두가 예수님이 자기 자신, 자기 삶 속에 살아계지, 살지 못하는 모든 자가 지금은 다 어떤 거짓 목사들 쫓아다니면서 설교 들으면서 예배당에 앉아가서 성전이라는 이 황당한 것에 환각이, 환각이 돼가지고 말이죠, 미쳐버렸습니다. 세뇌가 된 것이죠. 절대 예수님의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또 영원한 천국은 보장이 안 됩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신, 계신가요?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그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그래서 사람들이 버리웠기 때문에 악착같이 예배당 쫓아다니면서 거짓 목사들 똑같이 배설장애를 더 많이 하는 그런 인간들을 가지고 막 음란하게 섬기면서 다 여러분 불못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만날 준비 되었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우리는 일월에 이제 셋째 주를 보내면서 창조에 지금 어, 오늘 여섯째 날 오늘 도착했습니다. 모쪼록 우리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하고요. 일월 이십일일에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 세상은 지금 오미크론이라는 충격적인 시대가 완전히 왔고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혼란에 빠졌기 때문에 <clears throat> 결국 인생들은 누군가 뭔가 이 마스터키를 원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짐승표라고 하는 건데요. 사람들은 이제 여기에다 사람들이 그죠? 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가지고 믿음의 방패를 휘두르며 악한 자들의 불화살을, 그죠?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우리는 한참 우리는 전쟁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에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하고 대하면 했지 않습니까? 이 영적인 전쟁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 예수님을 어, 생명 내걸고 전도하는 사람은 지금 나불거리면서 여전히 세상에서 흰소나 쫓아다니고 거짓 목사들의 그 말에 최면돼 가지고 말이죠. 그런 것에 가서 음란하게 섬기면서 어, 사랑 사랑 이렇게 하는 이 황당한 이 충격적인 음란의 소굴이 됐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준비되셨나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여러분 철저히 전신갑주를 입고 예수님의 그 어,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가만히 있어요. 제가 이 장갑을, 아, 장갑, <laughs> 장갑이 여기 있네요. 장갑 하나는 제가 여기, 여기 있는데 제가 또 딴짓거리 했는데요. 자, 아무쪼록 여러분 평강을 기원합니다. 저는 잠깐 여기 어, 광야 지금 모세바위 잠깐 와서 내려가는데요. 예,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사람은 마지막까지 승자가 될 수가 있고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갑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과 십육 장에 예수님께서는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어, 세상은 그를 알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하나니, 예, 저는 진리의 영이라. 그는 너희 안에 너희, 너희 속에 계시, 계십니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그래서 성령을 저는 건물이 아닙니다. 절대로 건물이 아니고요. 거짓 목사들의 그 설교에 여러분이 놀아난다면 절대 예수님 못 만납니다. 그 자들은 각각 여러분과 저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뭐라면요, 예, 예, 봉투에다 돈만을 집어넣고 그 부교역자들 보내면서 기도하라고 하면서 그렇게 종이 끄적끄적 써주는 인간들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사랑이 있나요? 여러분들은 마지막까지 철저하게 예수 십자가의 복음에 예수님과 동행해서 살지 못하면 절대로 앞으로 휴거는커녕 모두가 여러분 땅에 남아서 짐승표를 받고 모두가 음부에 처박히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각각의 삶 속에서 나는 과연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이 철저한 예수님의 남은, 남은 고난에 우리가 돌아와 있는가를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전신갑주를 버리, 벗지 마시고 여러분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광야의 종들 중에서도 지금 이, 이 염병으로 인해서 우리 자녀들이라든가 직장 문제 어려움을 많이 당하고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뭐 근접하는 곳에 우리 자녀들 중에 누가 그죠? 뭐 확진자가 생겨서 격리가 되고 있고 부모도 격리가 되고 막 이런 상황이 되는데요. 다행히 어쨌든 거기에 그 음성으로 판정이 됐다고 하는 오늘 소식도 제가 잘 들었으니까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자, 모쪼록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하고요. 예, 저기 또 어떤 어르신네 오시다 저기 또 쉬러 오셨나 본데 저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모쪼록 각각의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어야 될 것이고요. 어, 모쪼록 우리는 주님이 오시면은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의 성령의 전이 각각 삶 속에서 예수님을 모시지 못한다면은 모두가 인정사정 없이 예, 주님의로부터 외면당할 수밖에 없어요. 인정사정 볼 것 없다, 뭐 말죽거리, 잔혹사 이런 황당한 영화 제목만 알지 마시고요. 예수님도 예수님을 모르는 모든 사람을 인정사정 없이 주님은 외면하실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그 피를 흘리시면서 어, 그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심령에 모시고 이 홍, 영적인 홍동가가 된 이 세상에서 속지 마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영광의 순간 우리는 세상에서 이중적으로나 그리고 음탕한 짓거리 하면서 음녀 노릇하면서 예수 외에 이따 이 황당한 세상의 거짓 이런 남녀의 어떤 인간들을 섬기면서 음, 음녀 이런 곳에서 예수님 앞에 절대 부름받지 못하기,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전사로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의 증인들로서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증거하다가 각각 영원한 세계를 결정해야 될 겁니다. 아직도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 미련이 있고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황당한 복이나 준다고 하는데 쫓아다니나 이런 짓거리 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 피 흘리신 그 예수님, 이제 영광의 주님으로서 하늘의 백마를 타고 많은 면류관을 쓰고 피 뿌린 옷을 입고 그 옷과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여 만주의 주라 하였다는 그 놀라운 예수님을 따라서 교회가 하르파조 직후에 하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늘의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하늘의 군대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 내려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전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광야에서 예수님의 몸된, 그죠? 성령의 전으로서 움직이는 성령의 전으로서 탄식이 있었어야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기록이 있었어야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은 이러한 흰소로 인해서 이 거짓 종교 사건들이 다 지금 세상을 망쳐놓고 말았고 이 세상 모두는 지금 그죠? 어, 복수로 다, 다 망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큰 성 바벨론 미국이 또 전 세계가 어둠의 세력들이 그죠? 전 세계를 향해서 그죠? 어, 큰 성 바벨론이 진노의 포도주로 온 세계가 망했다. 그래서 망했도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지금 앞으로 환희가 일어난 다음에는 천사들이 이러한 복음을 전파할 텐데요. 아마 그들이 귀가 가려가지고 이 소리가 뭔 소리요 하면서 아, 용각산은 어, 그죠? 어, 소리가 안 난다고 하는데 광야 소리는 소리가 났는데 내가 왜 그때 광야 소리를 들으면서 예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고 나불거리는가라고서 그때 아마 귀가 들리지 않을 겁니다. 이제라도 철저히 회개해서 각각의 삶 속에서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 마음으로 위로하고 같이 도와주면서 거짓과 위선자들에게 걸리지 마시고 예수님의 죽음에서 부활한 그 사건과 그 예수님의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전에 어떤 이물질을 들어놓거나 마음으로나 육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심령적으로 자기 삶 속에 텔레비전이 들어오면 안 되고요. 아, 짐승의 표가 들어와도 안 되고요. 예. 그죠, 그죠? 흰소가 들어와도 안 되고요. 예, 절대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 이제 모든 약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어버렸고 사람들이 완전히 취하기 때문에 이제 마스터키인 이제 짐승의 표만 앞으로 나와 있는데요. 아마 그 전에 교회는 마지막 그 선한 싸움을 싸다, 싸우다가 우리 예수님 앞에 하루파저의 순간이 오게 될 겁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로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나고 우리 살아있는 자도 공중으로 끌어올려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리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계시록 사 장에는 하늘이 열린 문이 있는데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이 내게 말하되 이리로 올라오라 했을 때 하늘의 보좌가 베푸신 보좌를 봤는데 보좌, 보좌를 베풀었는데 앉으신 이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녹보석이 있어서 둘렀다라고 했어요. 그 하늘의 열린 문에 우리는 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여자가 드디어 잉태하고 있다가 사내 아이를 출산하는데 그 사내 아이는 땅에서 자랄 시간이 없이 바로 하늘의 보좌로 데려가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바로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데 그 예수님을 따라 온 인류에서 예수님의 피로 구속함을, 구속함을 받은 아벨로부터 해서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부활하게 되고 우리 살아있는 자도 순식간에 변화해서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의 말, 오십일 절의 말씀대로 사도 바울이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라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변화하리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잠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도 변화하여 주님을 공중에서 만난다는 이 영광스러운 순간에 우리가 돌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의 전반전에는 십삼 만 사천이 인을 받고 요한계시록 칠 장 십구 절 후반전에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살 수 없는 큰 무리가 종려가지를 들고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서 흰옷을 입고 보좌에 서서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계신 하나님과 어린 양이 또 다른 그 놀라운 찬양을 하면서 하늘에 모이게 되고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에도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기 때문에 거짓 이단들은 자기들이 집단에 오라, 거짓 이단, 이단들은 말이죠, 자기들 예배당에 와서 은혜를 받아라, 무슨 뭐 영어의 훈련을 받아라, 목사를 모시면은 뭐 아파트가 강남에서 강북으로 가는데 천만 원에 샀다가 십억이 된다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바치라, 이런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전히 이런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앞으로 여러분 천년 동안 죽지도 않고 또 왔네라는 각설이처럼 천년 동안 음부에 처박혀서 고통하고 불못 속에서 어 누가복음 그 십육 장의 부자처럼 고통을 하다가 우리는 천년왕국에서 주님과 다스리는데 천년왕국 후에 백보좌 심판대에 불려나와서 그 굼벵이처럼, 그저 쉽게 말해서 그 완전히 그 구더기처럼 그 영원한 죽을 몸으로 어 부활해서 영원히 불못에 던지게 됩니다.
누구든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없는 자들은 다 불못에 던지오더라. 그렇게 성경은 다 정해졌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나불거리고 세상에서 기도를 디랐다 하고 거짓 목사들의 거짓 선지자 이런 거짓 권사 거짓 뭐 사모 이런 것들이 나와서 뭐 하나님이 어떻다 이랬다 이런 황당한 짓거리에 놀아났다면 여러분도 모두가 천년 동안 음부에 처박혔다가 천년왕국 후에, 우리는 천년왕국 후에는 땅의 왕들이 되어서 그 영광을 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텐데 모두가 잠시 왔다 가는 세상에서 예수를 팔아먹었기 때문에 이런 모든 자에게는 철저하게 구더기보다도 더 충격적인 영원한 불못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육신을, 육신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과 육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사탄 마귀는 지금 여러분 복수를 통해서 그까지 비즈니스 하나 하는 것, 직장 다니는 거 하나 하는 것, 자식 하나 키우는 거 하나 가지고 인간의 영혼을 딜하고 팔아먹, 팔아먹자고 바꾸고 있습니다. 이런 귀신 사탄 마귀의 이런 곳에 모든 사람이 놀아나고 있는데 여러분들과 저가 깨어있지 않는다면 여러분과 저도 상당히 위험한 지경에 있다는 걸 명심하시고, 마지막에 여러분 예수님 그랬어요. 영과 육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그분이 누구요? 예, 예수요. 그래서 그분이 오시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제 광야바위 저 뒤쪽에 어떤 어르신애가 앉아가지고 쉬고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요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모쪼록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하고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너희를 내 있는 곳에 영접하게 하리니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안개 같은 세상에서 아무리 세상 것을 다 이뤘다고 하더라도 그런 사람들에게 여러분 소망이 없고 여전히 여러분 예수님의 다른 것을 쫓아다니면서 성경을 두고 텔레비전에 빠졌거나 간증에 빠졌거나 어디 찬양하는데 쫓아다니면서 박수나 쳐주거나 어느 모임에 가서 거기 모임에 가서 말이죠 숫자나 채워주면서 이렇게 이런 짓거리 하지 마시고 각각의 삶 속에서 과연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느냐를 충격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과 끊어진 모든 사람들이 다 짐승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 누구든지 창세 이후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녹명되지 못한 모든 사람은 짐승에게 경배하라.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말라기의 사 장 예수님께서 하나님 여호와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변형치 아니하신다. 많은 거짓 종교 사건들이 나와가지고 말이죠. 성경도 번역하고 뭐 교리도 만들고 뭐 몇 대 목사다 몇 대 사모다 몇 대 장로다 하면서 거기에 음란하게 예배당 지면서 그게 성전이, 성전이라고 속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성전된 자신이 삼 일 만에 부활한 예수님 자신이 성령의 전이라고 했건만 이것들은 여전히 이 세상에 그죠? 이 회칠한 무덤 같은 이런 것들에 속아가지고 여전히 영혼을 팔아먹으면서 세상 것으로 준비가 안 됐어요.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준비됐습니까? 마지막 미혹, 그건 뭘까요? 예.
사탄 마귀가 복수를 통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약이라는 충격적인 사탄 마귀가 인간으로 들어오는 접신술이나 똑같아요. 이건 영매술이나 똑같거든요. 근데 이것을 받으면서 헬레는 넬레라고 하는 이런, 이런 인간들이 사람입니까? 철저히 여러분들은 영혼을 관리하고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다면 절대 여러분들은 그런 거, 그런 데서는 여러분들은 절대 여러분 연관돼서는 안 됩니다. 영과 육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분을 두려워하라. 그분이 예수요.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분이 예수요. 그분이 오시고 계시네요. 광야에서 만난 광야의 종들은 몇 명인지 저는 모릅니다. 각각의 삶 속에서 예수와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사람은 내가 순교를 하더라도 절대 여러분 사탄 마귀와 거짓 목사다 거짓 사마 거짓 예배당에 여러분 종노릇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만날 준비 되셨나요? 그 예수님이 오시고 계시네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셋째 주 마지막 여섯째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해가 지기 전에 예수님이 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만날 준비 되셨습니까? 여러분 내려가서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피하르파조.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주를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슬픔의 땅에서 주를 경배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아멘. 그러겠습니다. 여러분 해피하르파조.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오시면 여러분 하늘 보좌에서 만나서 새 노래로 우리를 구원하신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지시면서 처절하게 피 흘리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앞에 승자로 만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해피하르파조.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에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해피하르파조.